안녕하세요. 샹띠약사 최주연이에요. 네. 오늘은 좋은 오메가삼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오메가삼, 아, 요즘 많이들 드시고 계시죠? 그런데 오메가삼는 뭘까요? 결국엔 기름인 거죠. 그 주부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들깨나 참깨 어떻게 볶아서 고온에서 볶은 다음에 짜면 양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요. 훨씬 고소하죠. 그런데 이걸 볶지 않고 그냥 생 들깨를 압착해서 나온 들기름이 굉장히 고가에 팔리고 있습니다. 이유는 실제로 냄새는 네, 향이 고소하거나 그러진 않죠. 그런데 기름이다 보니까 이게 고온에서 볶으면 산패가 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요. 생들기름을 선호하는 것처럼 똑같이 또 생선에서 추출한 기름인데 이것들을 고온에서 끓여서 이렇게 짜게 되면 훨씬 더 양이 많습니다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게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엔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됐었는데요. 이런 제품들은 곧 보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에 비해서 그 저온 보통 오십 도 아, 정도에서 예, 압착, 고압으로 압착한 것들은 상당히 어, 비법, 그런 방법 자체가 가격이 좀 나가기 때문에요. 어, 끓여서 만든 오메가쓰리보다는 가격이 좀 더 있지만 효능적으로 그리고 산패의 염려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추천해 드릴 수 있고요. 거기에 하루에 필요한 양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하루에 내가 먹는 양이 천 밀리그램 정도는 드셔야지 디, 예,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이 천 밀리그램 정도는 드시는 것이 심질환이나 뇌질환, 혈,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, 천 밀리그램 꼭 확인하시고요. 그 다음에 불투명한 용기에 담겨 있는지 확인하세요. 이건 기름이기 때문에 투명한 용기에 담겨 있거나 아니면 많은 양이 한꺼번에 담겨져 있다면 이거는 산패의 염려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러고요. 거기다가 항산화제가 추가로 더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면 산패의 염려가 좀 더 덜 하겠죠. 그래서 이런 제품을 선택을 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하고 좋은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